네, 지금 탄핵 찬성으로 돌아서고 있는 한동훈 대표의 행보 놓고도 지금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화면 하나 준비했는데요. 지금 아까 김광삼 변호사 말씀 주셨던 것처럼 한동훈 대표 탄핵안을 둘러싼 찬반 입장이 다소 오락가락하는 모습을 보인다, 이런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오 일에는 탄핵안 통과되지 않도록 노력하겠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다가 하루 만에 조속한 직무집행 정지가 필요하다고 하면서 사실상 탄핵에 찬성하는 듯한 뉘앙스를 줬거든요. 그러다가 칠 일에는 다시 조기 퇴진이 불가피하다, 팔 일에는 질서 있는 윤석열 대통령의 퇴진을 유도하겠다, 그리고 십이 일에 탄핵 찬성을 당론으로 하겠다, 이런 입장까지 나온 겁니다. 물론 뭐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한동훈 대표도 시시각각 변하는 상황에 맞춰서 본인의 생각들을 정립하다 보니까 분명히 이제 그 와중에도 바뀌는 지점이 있을 수는 있는데, 당대표로서 이렇게 한다는 것, 이를테면 입장을 계속 번복한다는 것, 당을 이끄는 입장에서는 리더십에 차질을 줄 수 있는 행동이라고 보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헌정이 본래대로 스케줄대로 대선이 치러진다면 본래 대선이 한 이 년 남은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면 학교로 비유한다면은 그 한동훈 학생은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이라고 할 수 있죠. 수능이 이 년 남은. 그런데 그 수능 이 년 남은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에게 학교에서 계속 내신 시험 문제로 어떤 게 출제되고 있습니까? 수학 올림피아드 기출문제, 동경대학교 본고사 수학 기출문제, 이런 초고난이도의 정규 교육과정을 배운 것만으로는 풀 수가 없는 수준의 문제가 그동안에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네.
이준석 학생 같은 경우는 도저히 이 시험 문제 못 풀겠다라고 전학 간 것 아닙니까? 중도에 퇴실한 분도 있고. 그런데 어쨌든 한동훈 학생은 이 시험 문제를 끝까지 풀어보겠다고 지금 안간힘을 쓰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수학 올림피아드 수준의 문제가 출제되다 못해 이제는 어떤 수준의 문제가 나오느냐. 내일 저녁에 하늘에 날아갈 새는 몇 마리인가. 이런 걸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고 있는 것이 현재 여당의 상황입니다. 방금 전에 저희가 그래픽에서 봤습니다마는 오락가락 한다고 하는 일각의 비판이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계엄 선포라고 하는 것이 민주화 이후에 전대미문의 사태 아니겠습니까? 그 사후 수습을 하는 것을 한 번에 매끄럽게 풀어낼 수 있으면은 아, 저는 그것은 거의 인생 이 회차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